저는 그 정치와 관련된 어떤 일을 한 게 한 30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
네, 네.
예.
그때마다 제가 부인했어요. 샤이자 붙는 거.
아.
부끄러워. 뭘 부끄러워.
네, 네.
어른이.
예.
성인이 부끄럽긴 뭘 부끄러워.
이거는 샤이는 아니죠, 그죠?
근데 저는 이번엔 샤이라고 생각해요. 샤이 보수층이 실질적으로 거짓말했거나 응답을 안 했거나 이런 어떤 피해 회피했다.
어.
왜냐하면 진짜 좀 부끄러웠을 것 같아요. 계엄이라는 거. 다른 어떤 것보다 이번에 계엄을 찬성하는 그런 보수가 얼마나 있을까요?
음.
계엄 자체는 잘못된 거잖아요.
음. 예.
그러니까 계엄은 잘못됐는데 그렇다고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무슨 잘한 것 같지 않고 근데 그것을 부인하지 아니하는 승계하고 있는 김문수 후보도 딱히 내가 지지하고 싶지 않은데 이재명 후보는 반대해.
음.
그런데 여기에 내가 대답을 하는데 뭐랄까요, 뭐 양심 이런 게 아, 난 진짜 그 저 보수주의 보수 맞습니다.
음.
뭐 누구를 찍었습니다라고 솔직하지 않고 싶은 마음.
음.
그게 아마 많이 이번에야말로 shy 토리, 샤이 보수층이 그렇게 답변을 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.
예.